야, 이거, 이거 진짜 맛없어.
<laughs>
야, 이거 진짜 맛없어. 엄마, 여기 안에 뭐 있어?
응? 쓰레기, 쓰레기. 비닐.
뭐, 뭐지?
이거, 이거.
그래.
그거 가지고 고양이 주면 안 된다.
안녕. 난 지렁이야.
안녕. 냐옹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따가 해주면 안 돼?
뭘?
그냥. 야, 힘들잖아.
그거, 그거 고양이들 마시는 물.
그래, 그럼. 엄마, 좀 여기를 좀 조용히 좀 해줘. 엄마, 미안해. 엄마, 얘 좀 들어볼 수 있니, 엄마?
아니?
왜?
고양이가 싫어할까 봐.
엄마, 얘 들어봐, 그럼.
수민이가 들어봐, 그러면.
싫어. 엄마가 들어.
엄마도 무서운데? 와, 여기도 있었네.
엄마, 무서운 게 아니야, 얘. 야.
수민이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님한테 하고 싶은 말. 뭐라고, 뭐라고 말할 건데?
강아지 안고 있어요.
강아지 안고 있어요. 알겠어.
이따가 고양이도 보여줄까?
아, 고양이들 보여줄까?
어.
아, 알겠어, 알겠어.
끄지 마.
아, 잠깐만. 알겠어.